오늘 수요예배, 수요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수요예배 <laughs> 강단에 섰죠. 어, 제가 볼 때는 어, 제가 삼 년 동안 있는 동안 어, 수요예배 한 두 번, 세 번 정도 쓴 것 같은데요. 어쨌든 굉장히 오랜만에 썼는데, 아, 목사님이 왜 오늘 수요예배 쓰셨을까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어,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어, 저희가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금요철야 예배는 저희가 두 달마다 어, 두, 어, 둘째 달, 둘째 달 네 번째 주에 항상 목사님들이 금요철야 강단에 서십니다. 그 다른 목사님들이 이강성 목사님, 장재성 목사님, 또 이제 주일은 어, 다섯째 주가 있는 주일에만 이제 어, 목사님들이 강단에 서시게 되는데요. 제가 그때 뭐 그냥 이렇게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주일학교에 가서 우리 아이들 만나서 아이들과 얼굴 대면하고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어, 처음부터 시행해서 지금까지 왔는데요. 아, 이번 주에 보니까 마침 어, 둘째 달, 그러니까 유월 넷째 주가 이번 주에 걸려 있고 또 다섯째 주 주일이 또 딱 걸려 있는 거예요. 근데 마침 순서로 하니까 아니 금요 철야 예배도 장재성 목사님, 주일 예배도 장재성 목사님, 알고 보니 수요 예배도 장재성 목사님 순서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수요 예배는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렇게 오늘 서게 됐습니다. 양해해 주시고 또 이번 주에 금요 철야에 우리 장재성 목사님 금요 철야 인도하실 때 아, 우리 수요 예배에 오시는 우리 성도님들, 아, 장재성 목사님 오셨는데 아, 금요 철야에는 왜 이렇게 사람이 내가 설교해서 안 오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게 여러분들 좀 많이 오셔가지고 같이 은혜 받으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어, 제가 오랜만에 수요예배 강단에 서니까 좀 떨린데요. <laughs> 우리 변함없이 샬롬으로 세 번 인사할까요? 저를 향해서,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옆 사람을 향해서 우리 샬롬으로 세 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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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알 수 없는 그 하나님만이 주시는 그 놀라운 평안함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온전히 사로잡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어, 우리가 함께 읽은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직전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자신과 변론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또 제사장의 무리들을 보시며 제자들에게 말세에 일어날 징조와 환난에 관련해 알려주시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전체가요, 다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고 그 안에는 굉장히 두려운 날 임하는 재앙들에 관한 내용들이 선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예루살렘 성전, 칠십 년이 넘게 지어진 이 성전도 결국 황폐하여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게 될 것이라, 이런 말씀도 하셨고, 또 불법이 성행하고 심지어 스스로 그리스도라 하는 이들이 나타나 너희를 미혹하게 될 거다라는 말씀을 이십사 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하시죠. 하여간 여러 가지 두려운 일들을 말씀하시니 제자들이요, 예수님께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제자들은 무엇이 가장 궁금했을까요?
언제 그 일이 일어나겠냐는 거예요. 당연하게도 언제, 대체 도대체 언제 그 일이 일어납니까? 사실 이는요, 우리도 궁금하죠. 대체 주님은 언제 오시는가? 말세 그 징조와 마지막 때는 언제인가? 굉장히 궁금하죠. 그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보십시오. 오늘 본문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하세요. 그럼 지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어떤 거라는 거예요? 비유라고 이야기하시죠. 그런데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가지가 연하여진답니다. 잎사귀를 낸답니다. 그러면 뭐가 가까운 줄 알라? 여름이 가까운 줄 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그럼 주님이 가까이 왔다는 것, 그것도 바로 문 앞에 이르렀다는 걸 깨달아야 한다. 이것이 주님의 말씀이신 거죠. 그러면 이것은 무엇에 대한 비유입니까? 당연하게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마지막 때, 마지막 날에 관한 말씀이죠. 특히 무화과 나무를 보고 그 변화 속에서 여름이 가까웠다는 걸 우리가 깨닫는 것처럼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날, 그 마지막 날이 가까워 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계신 거죠. 사실 제가 오늘 말씀을 가져올 때도 이 표현이 참 요즘 분위기와 걸맞다라는, 잘 맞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본문을 가져왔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계절이 그렇잖아요. 여름이 가까웠다는 표현, 너무나 딱 맞는 표현이죠. 요즘 얼마나 날씨가 덥습니까? 게다가 이제 내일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니 습도도 높고요. 그럼에도 우리는 이 여름을 맞이하며 여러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십니까? 아니요. 당연하게 생각하죠. 왜 그렇습니까? 당연하게도 이런 상황들을 우리는 예측하고 예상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미 여름이 다가온다는 전조현상은 많았죠. 일단 낮 기온이 조금씩 오르는 것, 이것이 하나의 전조현상이죠. 또 벌레들이 많아지는 것, 이것도 여름이 가까웠다는 그런 증거가 되죠. 특히 이 동네에서는 벚꽃이 지고 온 천지에 떨어진 그 버찌라고 하죠. 그 버찌들이 신발에 끼어서 새 신발장을 막 더럽힐 때, 그때 보면 우리는 여름이 가까웠다는 걸 알 수 있죠. 교회 현관도 한동안 난리였어요. 그 어떻게 그렇게 씨앗들이 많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이렇게 여름이 다가오면요, 더워지고, 그럼 우리는 여름을 준비합니다. 어떻게 해요? 조금 더 가벼운 옷차림을 준비하고, 또 조금 먹거리도 조금 다르게 준비하고, 또 집안에 이불들 같은 거, 옷차림 같은 거 다 바꾸는 것, 이것이 여름을 준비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너희가 예상하는 여름처럼 마지막 때, 마지막 날은 너무나 많은 징조들이 나타나고 누가 봐도 이제 여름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다가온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당연하게도 그 마지막 때와 마지막 날을 너희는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여름이 오는 것처럼 여름 옷을 준비해야 하는 것일까요? 아니요. 가장 먼저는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미혹을 받지 않도록 경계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해요. 왜 그럽니까? 오늘 본문 삼십육 절에 보십시오. 뭐라고 나옵니까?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누구만 아신다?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가장 먼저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관한 건 아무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사이비와 이단들 얼마나 난무합니까? 그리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을 그들이 벌이거든요. 그럼에도 거기에 미혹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 중에서도 대부분의 이단들과 사이비가 이야기하는 것, 그게 무엇입니까? 언제 멸망한다는 거예요. 언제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집단, 집단 가운데 하나가 그 좀 시간은 좀 됐지만 다미선교회라는 곳이 있었죠. 아마 어르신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 전국적으로 얼마나 많은 이들이 이 거짓말에 미혹이 되었었는지 당시 다미선교회는 주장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에 예수님 재림하시고 휴거가 일어난다고. 그래서 수많은 이들이 자기의 재산을 팔고 집을 다 팔아가지고 전단지 만들어서 막 지하철에서 배포하고 막 버스 정류장에서 배포하고, 아니 난리가 났었어요, 온 나라가. 근데 실제 그렇게 외치던 그날 당일 어, 뉴스가 막, 아, 그, 뭐 신문 기자들이 막 다 방송을 하고 막 카메라가 돌고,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그게 그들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또 인근에 지금도요, 지금도 요즘 길거리에서 전도하는 집단들 가운데 여러분 횡단보도에 가면 전단지 같은 걸 이렇게 계단식으로 배치해 놓고 전도하는 이들 누군지 아십니까? 신천지 아니고 여호와 증인이에요. 여호와 증인. 근데 이 여호와 증인이라는 이 집단도요, 두 번이나 종말을 예언했었어요. 가장 최근에 종말을 예언한 게 천구백칠십오 년 시월 일일에 종말이 시작된다고 주장했었습니다. 그러나 종말은 일어나지 않았죠. 그 외에도 수많은 종교들과 사이비 뭐 교주들이 종말의 날을 예고해요. 또 날짜를 정확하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오직 누구만 안답니까?
나만 안돼요, 나만. 교주만, 교주만 그 날짜를 안다는 게 그들의 주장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오직 누구만 아신대요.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그날을 아신다. 때문에 일단 날짜에 관한 이야기를 주장하는 이들은 다 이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예요. 심지어 그들이 알 정도라면 우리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무화과 나무를 보면 여름이 가까웠다는 걸 알 수 있다시피 지금 이 세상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우리도 말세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미혹당하지 말고 내게 주시는 믿음대로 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보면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뭐라고 나왔습니까? 노아의 때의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다라고 예수님은 노아의 때를 들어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럼 노아의 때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그때까지 사실 얼마나 노아는 긴박한 마음과 두려운 마음으로 그 방주에 들어갔겠습니까? 그런데 그때까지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하고 있었대요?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갔다는 거예요. 이게 무엇입니까? 사실 우리의 일상은 특별한 것은 없지만 너무나 중요한 삶의 모습 가운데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있죠. 그리고 먹고 마시는 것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일상이죠. 사실 제가 아들이 둘 있지만 저희 집에 있는 남자 셋은요, 항상 다 아침마다 물어보는 게 오늘은 뭐 먹어? 이거예요. 이걸 엄마들 다 공, 공용, 공감하실 거예요. 하여튼 저희 집 그 아들들은 다, 남자들은 다 그것만 물어보거든요. 그렇거든요. 이는요, 먹는 것이 그만큼 하루의 일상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들들은요, 영어 단어 못 외워도요, 그 일주일 식단을 다 외우고 다녀요. 월요일은 뭐 나오고, 화요일은 뭐 나오고, 수요일은 뭐 나오고, 그거 어떻게 외우고 있습니까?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만큼 먹는 게 중요하죠. 실제 어떻게 먹느냐가 삶의 질을 좌지우지하기도 합니다. 최근에도 제가 병원 심방을 좀 다녀왔는데 병원에 가잖아요. 그럼 거기 있는 분들은 진짜 아픈 사람 같죠. 아, 물론 진짜 아파서 입원한 게 맞죠. 그럼에도 이야기 들어보면 하여간 병원에 먹는 게 너무 시원찮은 거예요. 안 아파서 병원에 가도요, 거기에 오래 있으면 아플 것 같다고 이야기해요. 왜냐면 병원 음식이라는 게 몸에 안 좋다고 자극적이지 않잖아요. 뭐 맵고 시고 달고 짜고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삶의 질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어쩔 수가 없어요.
먹는 것은요, 사소하지만 중요하죠. 또 장가들고 시집가는 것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는 사람의 삶에서 누굴 만나느냐에 따라 사람의 삶이 바뀌기 때문에, 요즘 젊은 친구들은 결혼에 대한 꿈이나 비전이 없다고 이야기하긴 하지만 정말 좋은 사람 만나 함께 사는 건 너무나 멋진 일이죠. 또 아시겠지만 결혼을 통해 어, 결혼 생활을 통해 사람의 삶이 안정을 얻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너무나 소중한 일상들을 무시하는 것처럼 오해할 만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노아의 때 그 사람들은 여전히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있었다. 근데 그게 아니에요. 먹는 것도 중요해요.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시집가고 장가가는 건 너무 중요하죠. 근데 노아의 홍수가 어떤 사건이었냐는 거예요. 전 인류가 심판을 받아 멸망하는 그런 사건이었어요. 근데 여전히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있으면 되겠냐는 거예요. 실제로 노아 홍수 당시 온 인류는 다 가족이나 마찬가지였어요. 서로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노아 이야기를 여러 번 했었지만 이미 홍수를 통해 인류가 멸망할 것이라고 외쳤던 그 외침을 모든 인류가 알고 있었다고 보는 게 맞죠. 하지만 노아가 배를 타고 그렇게 칠 일 동안 비가 오지 않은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얼마든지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그 말씀의 메시지에 관심이 없었고 오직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마치 우리네 가요 가운데 송대관의 네 박자라는 노래가 있죠. 총신대학교 김지찬 교수님은 이런 노아 시대의 행위를 가리켜 이 송대관의 네 박자 노래를 가리켜서 그게 바로 세상 사람들의 네 박자 인생이라고 말씀을 전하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모르고 그분의 심판을 모르는 이들은 여전히 그렇게 네 박자 인생 산다는 거예요. 가사가 그렇더라고요. 쿵짝 쿵짝 쿵짜작 쿵짝, 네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한 구절 한 고비 꺾고 넘을 때 우리네 사연을 담은 울고 웃는 인생사, 연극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가 네 박자 꿍짝. 또 가사 불러드리니까 어깨 들썩들썩 사실 계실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그 네 박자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의 인생은 그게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 그렇게 네 박자 어깨춤 추며 있었던 사람들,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얘기합니까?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십 절 사십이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때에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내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두 사람이 똑같이 밭에 있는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남겨둔답니다. 왜요? 왜 똑같이 밭에 있었는데요? 왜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일을 하고 있었는데 왜 하나는 남겨두고 하나는 데려가십니까? 이유는요, 주님을 영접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두 여자가 맷돌질하고 있어요. 여러분, 맷돌질이 뭐 힘든 일입니까? 어, 두 사람이 돌릴 때 뭐 박자가 다릅니까? 아니면 속도가 다릅니까? 근데 왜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둔답니까? 이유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이유는 한 가지예요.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고 한 사람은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지금 어떤 환경이냐, 어떤 행위를 하고 있냐, 그것으로 구원이 임하는 게 아니고 그 안에, 우리 내면 안에 영적인 상태, 믿음의 상태, 그 모든 것이 그것으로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그러니 주님의 메시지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이는 영적으로 깨어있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 지금이 마지막 때인지 아닌지를 분별하고 여전히 변함없이 누구 눈치 보지 않고 다른 사람 신경 쓰지 않고 기도생활, 말씀생활, 예배생활 나태하게 하지 말고 누구도 점검하지 않지만 나 스스로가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한 사람은 남겨두고 한 사람은 데려간다 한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심지어 이 말씀을 혹시나 곡해하거나 헷갈려 할까봐 주님 다시 한번 오늘 비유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죠. 사십삼 절 사십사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도 아는 바지만 만약에 집주인이 도둑이 언제 올 줄 알았다면 깨어있어 막았겠다. 그러나 결국엔 그걸 막지 못하는 게 도둑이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도둑으로 비유하면 좀 마음이 어렵죠. 아니, 예수님을 도둑과 같이 그렇게 취급하다뇨. 그러나 주님은 분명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도둑과 같이 오시는 것, 생각지도 못한 때에 오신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저도 전에 아주 충격적으로 도둑에 관해서 이게 실감한 적이 있었는데요. 벌써 한 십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가족들이요, 사실 저는 아버지 쪽으로도 지금 제가 삼 대째고, 아, 뭐 저희 어머님 쪽으로도 사 대째고, 저희 아내도 부모님 다 가족들 다 믿으세요. 다 믿으시다 보니까 이 교회 행사가 있는 날들은 하여튼 저희 온 가족들이 다 집에 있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제 장모님도 그러신데요. 한 십여 년 전에 그날은 특히 송구 영신 예배가 있었어요. 여러분, 일 년 내내 교회 안 다니는 분들도 송구 영신 예배 땐 나가요. 또 나가가지고 한 해 좀 잘 시작해 보려고 그래서 의미 있게 나가거든요. 근데 그날 뭐 믿는 가족들이니까 다 온 가족들이 출동했죠. 그것도 밤 늦게까지 새벽 한 시, 두 시가 되어 집에 돌아오니 피곤해서 쓰러져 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새해라고 떡국 끓이고 뭐 인사하느라고 정신없어서 몰랐어요. 근데 며칠 봤는데, 며칠 지났는데 장모님 댁에 알고 보니까 귀금속이 싸그리 다 사라진 거예요. 그것도 도둑이 얼마나 몰래 왔다 갔는지 뭐 아무것도 건드릴 흔적이 없어요. 그저 그냥 예물 반지 같은 것만 싹 가져간 거예요. 티도 안 나는 거예요. 그러니 새해 첫날부터 하나님께 은혜 받겠다고 예배 드리러 갔다가 집을 홀랑 털어갔으니 얼마나 마음이 어렵습니까? 그럼에도 참 우리 장모님 믿음이 굳건하셔서 교회를 원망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 원망의 기도하지 않고 그저 감사한 것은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제가 참 요즘도 생각하는 게 그런 부모님들의 기도가 있어서 제가 지금을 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도둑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시간, 우리가 까마득히 생각하지 못한 시간에 찾아온다. 근데 예수님도 그렇게 생각지 못한 때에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긴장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누구를 사랑하는 것도 언젠가 사랑한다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사랑한다 말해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도 언젠가 용서하는 게 아니고 지금 당장 용서해야 된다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야 마지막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마지막까지 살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주님은 오늘 본문에 한 가지를 더 요구하시죠. 어떤 것을 요구하십니까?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에 보니까 주님은 그 가운데서도 특별한 사람을 찾고 계세요. 어떤 사람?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보십시오. 주님이 요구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그런 갑작스러운 때 여전히 그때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있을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누가 충성되이 일하고 지혜 있는 종으로 남아 있을 것인가? 사실 그렇죠. 우리는 다 주님의 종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신 그 순간부터 우리의 삶은 주님이 주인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신 삶이 되었죠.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그것은 때로는 전도의 사명일 수도 있고, 때로는 각자의 자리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일 수도 있고, 또 각자 맡은 달란트에 따라 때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누군가를 위해 중보기도 하고, 때로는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일까지, 그 모든 것들은 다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죠. 그럼 여러분, 그 사명들은요 다 유통기한이 있는 거예요.
어, 언제까지 해야 되는 겁니까? 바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러면요, 여러분 실제로 대부분의 좋은 음식들은 다 유통기한이 있는 거예요. 유통기한 뜻이 뭡니까? 그 날짜까지 반드시 먹어야 신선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그 기간이 지나면요, 아무리 좋고요, 아무리 비싸고요, 아무리 귀한 것이라도 쓰레기로 던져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상식 중에 상식 아닙니까? 근데 요즘 여러분 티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허경영 씨라고요, 완전히 티비에 보니까 사이비 이단으로 밝혀졌죠. 자신이 재림 예수고요, 자신이 불교에 말하는 부처고요, 심지어 자신을 믿으면 천국에 가는데 백국 명패를 받아야 하는데 거기에 이름 새기는데 삼백만 원, 예? 대천사라는 칭호를 받으려면 일억, 일억을 낸대요. 근데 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죠. 그 중에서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 불로우유라는 우유예요. 불로우유. 불로우유가 뭐냐? 그냥 우유를 사요. 그리고 거기다가 허경영 사진을 붙여놓고, 그리고 그 우유를 그 우유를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외치고 먹는 거예요. 저희 발음도 안 돼. 이게 야, 이걸 어떻게 하... 근데요, 여러분 우유가 얼마나 쉽게 변질이 됩니까? 근데요, 자기 얼굴 붙이고 그 이름 부르고 하면 그 우유가 썩지 않는데요. 그리고 그 우유는 뭐 영험이 있대요. 뭐, 뭐 핵폭탄이 터져도 그거 먹으면 괜찮대요. 말도 안, 여러분 그걸 믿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우유를 수백 개를 집에다 사다 놓고 쟁여놓고 따뜻한 방에다 그냥 올려놓고 그리고 나서 그걸 먹다가 실제로 죽은 사람이 있어요. 그 뉴스에 난 거예요. 썩은 우유를 먹고. 그런데 그걸 믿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러니 사이비는요, 상식을 파괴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믿고 있는 사람이 있다. 허경영은요, 정치인도 아니고 연예인도 아니고 코미디언도 아닙니다. 그는 사이비 교주예요. 그리고 유통기한이 있다는 건 그 날짜가 지나면 먹지 않는 겁니다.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다른 이야기일 수 있겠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도 마찬가지예요. 기한이 있습니다. 기한이. 내가 원하는 때 그 기한이 멈춰지는 게 아니라 주님이 오시면 언제든 멈춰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꼭 전도할 사람이 있어요. 주님, 내가 내일 전도할게요. 이게 오늘로 끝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오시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인이 올 때, 그때가 언젠지 모르지만 충성되고 지혜로워서 주인의 집사람들을 맡아 양식을 나눠줄 자 누구냐, 누구냐? 명문교회는 누구냐는 거예요. 오늘 오시든 내일 오시든 변함없이 주님의 뜻을 맡아 충성되이 일할 자 누구냐는 거예요. 주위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주위의 사람들 신경 쓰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예배의 자리 지킬 자가 누구냐, 기도의 자리 지킬 자가 누구냐, 전도하고 있을 자가 누구냐는 거예요. 누구냐는 거예요. 그럼 주인이 올 때 그 사람 보면 칭찬하시지 않겠냐는 거예요.
이건 달란트 비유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주인이 달란트를 맡기고 떠났죠. 그리고 언제 온다는 이야기도 없고 어떻게 하라는 말씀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섯 달란트 맡은 자와 두 달란트 맡은 자는 그걸 통해 충성되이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오셨을 때 그 모든 일한 것을 보여드렸죠. 그때 주인의 칭찬이 무엇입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큰 것으로 네게 맡기겠다. 오늘 본문의 주인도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에게 맡길 것이다. 반면 악한 종은 어찌한답니까? 악한 종도 주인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보시오, 사십팔 절에서 오십일 절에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는 거예요. 아, 아직은 안 오실 거야. 벌써 오진 않으실 거야. 내일은 괜찮겠지. 이번 주는 괜찮겠지. 그리고 동료들을 때리고 술 친구와 더불어 먹고 마시면, 물론 이 가운데는 뭐 때리시는 분도 없고 술 마시는 분도 없으셔서 아, 이건 내 이야기는 아닐 거야. 아니요, 이건 뭘 얘기하냐면 종이 자기의 사명을 잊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주인이 어떻게 한답니까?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찾아와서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게 할 것이다. 이는 한 달란트 받았던 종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그는 주인이 언제 올지도 모르고 뭘 할지도 몰라 그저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놨을 뿐이죠. 그러나 주인은 오셔서 악하고 게으른 종아 외치며 내어 쫓아내버렸죠. 그리고 너는 슬피 울며 이를 갈 거라고 말씀하셨죠. 이는 무엇을 이야기하겠습니까? 말세가 올수록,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올수록 우리는 우리의 사명, 그저 예수 그리스도 믿어 구원받는 것 이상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명을 묻어놓을 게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죠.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것, 그것이 교회의 원리라고도 얘기했지만 건강한 사람은 그 건강을 통해서 일을 하는 겁니다. 부유한 사람은 그 물질을 통해 일을 하는 거예요. 또 내게 재능 주셨다면 그 재능을 통해 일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것이, 누군가에 관계하는 것이 쉬운 사람은 누군가를 위로하며 일을 하는 거예요. 혼자 있는 것이 훨씬 편하면 교회 성전에 나와 눈물로 기도하며 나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늘 깨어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오늘도 마지막인 것처럼 달려나가는 믿음, 이것이 너무나 필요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정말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가 나서 여름이 가까이 오는 것처럼, 여러분 도처에 전쟁의 이야기, 기근과 지진의 이야기, 민족과 민족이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싸우는 이야기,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이들을 미혹하는 이야기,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모든 징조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죠. 심지어 많은 사람이 실족하여 서로 미워하고, 무엇보다 이십사 장 오늘 읽은 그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뭐라 말씀하세요? 사랑이 식어진대요. 무섭죠? 근데 실제 그렇잖아요. 사랑이 식어지죠. 교회에서도 그렇게 사랑을 말하고 사랑해야 된다 이야기하지만 어느새 사람들이 미워지고 사람이 무서워지고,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의 사랑은 식지 않았습니까? 옛날에는 그렇게 나눠주는 게 너무 행복했는데 이젠 손을 벌리는 것이 부담스러워지진 않으셨습니까? 누가 아픈 걸 뻔히 암에도 불구하고 전화하는 걸 망설이고 계시진 않습니까? 누군가를 위로하면 내가 책임져야 될까 봐, 내가 그 사람 부르면 내가 그 사람 책임져야 될까 봐 혹시 그 사랑을 멈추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미 여름이 가까이 왔다는 것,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는 걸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제 긴장해야 돼요. 그리고 주님 오시는 그 말씀, 이 말씀 의지하여서 주님 오시는 그때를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 다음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십사 장 십삼 절에 그러나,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믿으십니까? 이 마지막 때 미혹당하지 않고 사랑이 식어지지 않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충성되이 감당하며 다른 사람 신경 쓰지 않고 깨어 기도하는 그자, 충성되이 일하여 지혜로워 예수 그리스도께 칭찬받을 그 사람, 그 사람 끝까지 견딜 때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하시는 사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 마지막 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명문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